네, 주님 평화. 아, 제가 오늘 병원 검진 예약이 있어서 어, 급하게 가야 되는 관계로 이렇게 영상을 또 운전하면서 찍게 됐습니다. 죄송해요. 아, 어, 아마 영상 올라가는 거는 검진 그거 시간에 따라 늦게 올릴 수도 있어요. 오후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 그 내가 타고난 성향이라던가 살아가면서 생긴 성격, 그 성격에 따라 나의 생각이 어, 좌지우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온유한 사람이라면 생각도 되게 편안하게 하겠죠. 긴장이 많은 사람은 생각도 뭔가 불안의 어, 감정이 들어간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노나 상처가 있는 사람은 그 분노와 상처의 감정이 그 생각에 들어가서 어, 누구의 탓을 돌린다던가 아니면 뭐 그런 것이 있겠죠. 그리고 내 탓으로 주로 생각하는 분들은 이제 자기 비하의 생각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좀 더 좋지 않게 어, 그런 거. 그래서 이 타고난 성향이라던가 기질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어, 나의 생각에 영향을 미칩니다. 당연히 그렇다면 이 생각은 나의 말과 태도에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이 생각에 따라서 내가 퉁명스럽게 말을 하기도 하고 부드럽게 말하기도 하고 가식적으로 말을 해도 언젠가는 그 가식이 드러나게 되잖아요. 음, 결국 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나의 기본적인 성향이나 기질이 어, 생각에 영향을 미치고 또 그 생각은 말이나 태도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이제 하느님을 제가 좀 살펴본다고 표현하면 좀 그렇죠? 하느님을 좀 묵상을 해봤습니다. 하느님 아버지, 특히 삼위일체 성부와 성자 성령 하느님을 바라봤을 때 하느님은 어떤 분이실까? 음, 하느님은 말 그대로 그 우리의 본질과 같은 거죠. 본성, 본성이라고 표현하죠. 즉 하느님의 수많은 감정이 있어요. 기쁜 감정, 화나는 감정, 뭐 여러 가지 하느님 감정이 있잖아요. 하느님도, 하느님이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감정을 갖고 있고 캐릭터가 있으세요. 성격이 있으세요. 무슨 성격인지 모르지만 하느님의 성격이죠. 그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게 성부 하느님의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그 성부 하느님의 판단, 계산, 논리, 이것은 바로 성령님이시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느님이 어떤 자비하시고 하느님이 뭐 분노에 더시, 대드시고 하느님이 질투하는 분이시고 이런 하느님의 기본적 속성을 성령 하느님이 활동으로 보여주시죠. 예. 성, 성령 하느님이, 성령 하느님이 말 그대로 어, 하느님의 뜻입니다. 생각. 하느님의 성부의 캐릭터에 맞는 하느님의 생각과 뜻을 드러내시는 분이 성령 하느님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것이 구체적으로 말과 행동과 태도로 표현되는 것이 성자 예수님입니다. 예, 그렇게 삼위일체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시는 게 예수님인데 그 뜻의 어떤 방향성, 캐릭터를 어, 어, 또 정해주는 것은 바로 성령님. 그래서 성령은 사실 예수님 이전에 구약 때서부터도 끊임없이 예언자들을 통해서도 혹은 계시를 통해서 인간들에게 하느님의 생각을 전하고 하느님의 뜻을 전했죠. 성령께서는. 그리고 그런데 그것이 인간들에게 잘 먹히지 않자 하느님이 직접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음, 아예 대놓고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셔서 당신의 말씀과 당신의 태도, 당신의 행동을 보여주시고 드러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셨던 행동이 결국 하느님의 행동인 거잖아요. 예수님의 태도가 하느님의 태도고, 하느님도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분이라는 거, 슬픔을, 슬픈 감정을 갖고 계신 분이라는 거, 하느님도 누군가를 더 사랑할 수도 있다라는 거, 하느님도 스스로 낮아질 수 있다라는 거, 이 놀라운 많은 사실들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알게 된 거죠. 음, 우리가 누군가에게 나를 드러내고자 할 때는 가만히 있어서는 드러낼 수 없어요. 어? 글로도 드러낼 수 없어요. 글이야 뭐 내가 뭐라고 쓰는 거에 따라 사람이 글로 나를 보면 실제 나를 알 수가 없죠. 결국은 직접 나를 보고 나와 함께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긴 시간 동안 나를 알아가는 과정 안에서 결국 내가 그 사람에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 하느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것은 하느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어떤 하느님인지 내가 알지도 못하고 어떻게 함께 합니까? 그냥 하느님은 이런 분 저런 분하고 그냥 만들어낸 이론 안에서 틀 안에서 하느님을 바라보면 절대로 하느님과 올바른 교감을 할 수도 없고 하느님이 진짜 어떤 분이신지 깨달을 수 없어요. 결국은 하느님을 알기 위해선 하느님이 직접적으로 나는 이런 존재야, 나는 이런 신이야, 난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이럴 땐 이런 행동을 하는 하느님이야 라고 직접 보여주신, 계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을 더 자세하게 이해하고 만나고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 특별히 우리가 살면서 이제 붙잡을 수 있는 건 이미 하느님은 당신의 감정, 정서를 다 드러내셨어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라는 하느님의 정서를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다 드러내셨어요. 이제는 그 하느님의 생각과 뜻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야 돼요. 바로 그 생각과 뜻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생각이 성령님이잖아요. 성령님과 함께 이제 그것을 기억을 하고 그 기억을 가지고 붙잡고 우리가 마지막 헤어졌던 하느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충실하게 이 신앙의 여정을 가는 것, 이것이 이제 우리들의 과제가 되겠죠. 제가 오늘 뜬금없이 삼위일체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요. 음, 결국 지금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설명하시고 여러 가지로 좋은 비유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잖아요. 예, 그게 다 아버지가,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하신다고 얘기하시잖아요. 당연하죠. 입이잖아요. 입은 내가 원하는 대로 말하는 게 입이니까. 입이, 입 자체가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입 떼어놓고 나면 아무것도 못해요. 이게 살덩이지. 이게 결국은 내 감정이 나의 생각과 함께 전해질, 이, 담겨져서 표현이 되는 거니까. 결국, 음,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더 좋은 하느님 말씀을 전하고 싶고 하느님 사랑을 전하고 싶다는 저의 이 마음 안에 이 그 감정, 여러분들을 향한 좋은 마음이 저의 생각과 합해졌을 때 이렇게 끊임없이 매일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전달해 주려고 하는 저의 그런 노력의 각오의 그 어떤 기인에서 이렇게 말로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의 삶의 모습 안에서 삼위일체 하느님을 또 만날 수 있다라는 거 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생각과 말과 행동, 여러분들의 선한 마음 안에서 어, 실천하실 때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 하느님을 드러내는 길이고 증명하는 길이라는 거. 음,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하실 때 성호경을 긁고 이야기를 하면 훨씬 좋다는 거. 내 말이 삼위일체 하느님의 그 신비를 드러낼 수 있게 해주소서라고 기도하면서 말씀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베로니카 축일 맞으신 모든 자매님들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 생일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주님 평안.